자, 나 배틀로이드를 했는데 고기동 메카를 해야 되네. 자, 여기서 여러분들 저만 근데 그럴 리 없겠지만 여러분들 리볼버나 핸드 캐논 뜨면 여러분들 제가 뭐 퀵뷰를 드리도 어떻게든 민심을 잡고 거기 맞춰가야 될 것 같아요. 알았죠? 정말 뭐야 씨발! 누가 나갔어? 누가 나갔어? 쫄러가 나갔어. 어떤 개새끼야. 누구지? 누구지? 어떤 누가 나갔어? 이거 맞아? 아, 트레. 1팀? 트레 누구들이죠? 기다려봐. 1파 1파 파장. 1파 파장. 나 150 먼저 주자. 이분 맞지? 이 친구한테 주는 거야. 20, 100, 1000, 만, 10만, 100만.
희미한 기억의 속삭임이 별빛으로 내려와 귓가에 스치는 바람 되어 노래하는 멜로디. 긴 시간 저 멀리 난 기억해 그 모습. 바람을 가르는 시간을 넘어 내 귓가에 울리는 다가올 그날 외침에 어둠은 사라지고 바람에 실려온 꿈의 조각들 다시 선명히.